Stats. Bunny.
경기 준비 끝났네요. 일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일 세트 대결입니다. 먼저 보이는 프로토스 김대엽 선수예요.
Afreeca Freecs. Stats.
이에 맞선 빨간색 이재선.
Team N V. Bunny.
지금 나와서 지금 짓고 있거든요.
네.
지금 세 번째 병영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김대엽 선수가 눈치를 채려면 이미 탐사정이 자신의 본진 근처가 아니라 상대방의 본진으로 가서 보급고로 입구가 막힌 거를 김대엽 선수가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음.
네.
쥐어짜내서 왔을 때 앞마당에 저 수정탑 파괴되면은 그 순간 김대엽 선수 찍을 만한 유닛들이 없어지거든요.
네, 동선도 조금 더 단축시키기 위해서 혹은 또 이제 정찰 병력과 엇갈리는 것까지 고려해서 완전 사각지대에서 파고들겠다는 거죠, 이건.
네. 자, 준비하고 있어요. 찌르 준비.
아, 이게 본진을 지으면 아,
아, 이거 사실막는 빌드인데, 어, 근데 여기로?
네.
아 이것도 못 봤어요.
오!
못 봤어요.
아!
아, 이거 잘렸습니다.
아, 이게 네, 이 길이 뚫려 있으니까 상대 본진에 찍었을 때 조금 더 다른 경로로 가려고 해서 저 의도를 안 건 좋은데, 근데 의도를 안 하는데 중요한 병력이 죽어서.
가자마자. 네. 네. 이게 예, 관문이 전진해서 아, 이게 나와 있거든요. 입구 쪽으로.
이게 앞마당에서 막는 게 아니라 본진에서 막아야 되는데
아, 근데 이,
네.
결국에 관문을 앞마당에 지은 게,
아이고!
아이고, 또 갔어요.
이거 탐단삼의 건설로대 아니죠, 지제.
네, 지지 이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도가 달렸을 때 만약 저 사신과 화염차와 마주치게 되면 이 사도가 정말 허무하게 잡히면서 또 주도권을 내줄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사신 두 개인 거 봤을 때 바로 도망가야겠죠.
오, 아,
아, 근데 이거 쿨 빠진 상태에서 어 빈틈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여기서 탐사정 최소화 피해
저기 내려서 오,
네,
최소화하면서 피해 최소화
어, 야, 여기 와, 야, 좀 대기
한 개. 어어어, 이
이 정도까지
대기.
정도면.
괜찮아요.
네,
초대박만 나지 않는다면 암흑기사로 충분히 피해 줄 수 있거든요.
네, 지금 암기 들어갔습니다.
네.
여기서 자, 서로 견제 싸움.
그리고 테란도 네, 의료선을 생산을 하고 밤까마귀라서 암흑기사가 약간 피해를 받을 수 있죠.
네, 자, 위로 지금 들어갔으면 여기서
그리고 양쪽으로 암흑기사를 나눠놔서 밤까마귀가 나오더라도 양쪽에 저 암흑기사들을 바로 제거하기 힘들거든요.
네,
여기서 이 암흑기사 살아가면 다시 한번 집정관 드랍으로
쿨.
오,
연결되거든요.
그렇죠.
예, 오, 야,
이게 잡히면 어,
그래서 이재선 선수가 저 체력이 얼마 없는 분광기를 격추하지 못한다면
네,
어, 이거 강심장인데요?
테란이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저 분광기들을 격추해야만 이재선 선수가 따라갈 수 있습니다.
네, 처음 경기. 어, 그래 그래도 <laughs> 어, 이거 진짜 이건 김대엽 선수가 상당히 그 수비 위주의 선수잖아요.
네, 현재 계속 이어나가고 있어요. 어, 밤까
플레이만큼은 공격적입니다. 심리전 에너지 써라.
여기서 자, 거리 태워서 빠져나가요.
어, 오.
자, 위로 좀 들어가세요.
어, 이거
전면 개발 끝났고.
오늘 김대엽 선수의 경기 스타일이 기존의 스타일과 다르게 조금 공격적이에요.
네.
완전 다르죠?
굉장히 좀 매섭고 그러다 보니까 이재선 선수가 생각보다 당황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지금 고위기사 찍을 수 있어요, 김대엽 선수도. 저 밤까마귀 한류 맞는 순간 오히려 이 테란 병력 전멸합니다.
네. 전도 위쪽. 자, 위로 좀 들어가면서 여기서 하나씩 끊어먹기인데 역장 있어요.
자, 덕후다 발건데 역장은 뭐 약간 실패죠. 돌진이 아니라는 점. 아, 근데 밤까마귀가 싸움을 처음부터 걸 때 확실하게 스킬을 써줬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이재선 선수 약간 뭔가 좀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이걸 이길 수 있을까?
지금 이 유리한 상황에서 지뢰 드라이브에만 휘둘리지 않는다면 프로토스가 게임 굳힐 수 있거든요.
네.
어, 근데 지레코를 약간 좀 프로토스 입장에서 잘 뺐죠?
오우. 폭풍까지 좀 들어가고 있습니다. 전멸에 폭풍에
어.
아, 지금 이재선 선수가 정면 싸움 피해줘야 돼요.
밤까지 깼고.
아까 제가 얘기를 했던 것처럼 정면 싸움을 피하면서 지뢰 드랍으로 삼, 상대방의 탐사정을 잡아 먹어줘야 되는데 그러면서 천천히 트리플을 따라가고 유령을 갖춰야 테란이 역전할 수 있는 시나리오가 되는 건데
네.
또 로봇 광설 유닛들이 이렇게 충분히 보충되지 않았기 때문에 관측선도 이전 한 개밖에 없었고, 예, 지뢰가 이제 충분히 변수를 만들었겠지만 지금 그렇다 할 만한 활약을 못하고 있죠.
오우.
오.
본진에 들어온 프로토스의 병력들은 이재선 선수 결국에 못 막을 거예요.
예.
벙커 깨지면서 문이 열리죠.
네, 지제.
취재 김대엽 선수 더 많은 물량으로 입구 돌파하고 승리를 따냈습니다. 일 대 일을 맞추네요. 세 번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엔 첫 번째 세트와 같은 몰래병영 푸시를 약간 또 배제했죠. 어, 이 데스오라에서 저그전에서 이제 좋을 수 있는 건 이 건물 딱 큰 걸로 두 개 이것만 지어주면 이, 입구 심시티를 완벽히 해낼 수 있다는 이 점이 이제 저그전에서 좋은 맵인데 테란전에서도 똑같이 사용해주면서 어, 조금 더 이제 적은 건물로 뭐 화염차 난입을 아예 이제 좀 이, 시작부터 박는 빌드.
여기서
일단 최고의 플레이는 지뢰가 매설되기 직전에 먼저 불사조로 들어주는 건데 여기서 불사조 설마 달리나요?
어, 달리면 안 되죠.
달리면 안 돼요. 달리면 안 되거든요.
네, 기다려야죠. 이건 누가 봐도 뻔한 플레이이기 때문에 기다려야죠.
네.
여기서 바로 들어줄 수 있나요?
이제 클릭.
근데 들어와서 지금 여기 하나,
실수! 여기서 실수로 탐사정 뜨면
하나, 둘, 오, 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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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셋!
하나, 오.
하나 더, 하나 더, 셋, 오, 오,
오, 방금 상당히 영리하게 했죠? 첫 번째 지뢰는 사도의 화력으로 충분히 잡을 수 있다 생각을 하고 두 번째부터 들어 올려주면서 어, 단 한 기의 지뢰도 작동하지 못하겠습니다.
네, 와,
이러면 프로토스 입장에서 최고의 출발이죠.
음, 완벽.
그렇지요. 지금 완벽하게 틀어막았습니다. 하나도 잃지 않았어요.
아예 이제 약간 옛날 그 슈프로스 공원 때 시절의 그 조합으로 어, 좀 싸우겠다는 건데, 그렇다면 불사조가 지금 당장 해줄 일이 조금 많죠.
이재선 선수가 살짝만 저 밤까마귀 노출시켜도
아, 야야야, 야, 깔끔하게
오!
아 이게 밤까마귀가 무조건 있었어야 되거든요.
끊어냈어요.
그렇죠.
약간의 소수 의료선들을 상대방의 프로토스의 본진 쪽으로 돌리거나 약간 그런 식의 플레이를 난전을 걸어줘야 이재선 선수가 이득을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이거 오히려 이재선 선수가 잡아 먹힐 수도 있어요.
지금 거신과 쳐졌고요. 좀 내려오는 걸 거신을 통해서 몰아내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연결체까지 가져갑니다.
지금 타이밍에 프로토스가 추가 멀티를 가져가는 건 맞지만 테란이 벌써부터 추가 멀티 가져가면 이거 오히려 좀 정면 화력에서 많이 밀릴 수도 있거든요.
네.
여기서 김대엽 선수가 열두 시 테란 멀티 지어지고 있는 거 보면은 이거 선, 선 넘는다 생각할 거예요.
이엠피?
네.
이엠피가 아, 네. 공중과 지상에 동시에 어, 좀 들어가고 나서 싸웠으면 조금 더 해볼 만하긴 한데.
근데 충분히 밀 수 있어요. 여전히 충분히 밀 수 있고 변수는 이엠피 정도?
네.
네, 지금 들어갑니다. 자, 병력 갖추고 들어가는데요.
이엠피가 집정관에 잘 들어가면서 지뢰가 광전사를 녹일 수
네.
어, 네.
있다면
들어 안쪽까지 붙어요. 뒤에 집정관.
이미 싸움이 그냥 시작돼버렸는데요.
네, 일꾼 좀 잡아주고 있고 뒤에 거신도 합류하고 추가 병력 소환까지 이어주고 있습니다.
어, 게다가 추가 소환까지도 문제없이 돼가지고요.
네.
어, 그리고 분광기 끊느라 거신을 아예 손도 못 댔습니다, 또.
쭉쭉 미나요, 미나요, 미나요? 네.
근데 뒤쪽에 거신이 너무 딜을 잘 넣고 있어서 그리고 여전히 집정관이 잘 살아있어요.
네. 아, 아 방금은 바이킹이 약간 직무유기했는데요.
네. 지금 여기서 더 많은 취재
이제
병력 갖추고 입구 쪽 뚫어버릴 승리했다는 김대엽 단단하네요.
아, 네. 초반에 또 이번에도 상당히 좀 프로토스 입장에서 괜찮게 시작을 했어요.
네 번째 세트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음?
아, 이거 이재 선수 지금 오늘 심리전 <laughs> 망했는데요?
사령부예요. 네.
아니 이게 이것도 입구를 빠르게 또 좁혔으니까 이걸 또 보고 어 막 정찰 여기저기 탐색 두기 동원해서 몰래 건물 찾고 그리고 프로토스 연결체 타이밍 늦추고 본진 투가스부터 돌리고 약간 이렇게 해줘야 지금의 이재 선수의 플레이가 조금 더 돋보일 텐데, 아니 이재 선수가 심리전 혼자 걸어놓고 혼자 가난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제 극복하려면 지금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저 빠른 병영, 이게 이제 변수를 만들어줘야 되긴 하는데요. 어...
전멸 개발 지금 진행하면서 분광기 준비하고 있는 김대엽 선수고요.
네. 김대엽 선수가 이제 아예 정말 일찍 뭐 파수기를 초반부터 확보한 빌드 이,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기 때문에 일단 점멸을 누르긴 했어요. 그래서 돌진이 그만큼 늦고, 그렇다면 이제 해병전차 조이기 플레이가 약간 이제 가능성은 있기는 있는데, 다만 이제 말씀해주신 것처럼 저 관측선을 보고 있다 보니까 늦게라도 대처를 할 만한 여지는 있습니다.
자, 위로 자 들어갑니다.
어 설마?
견제 시작.
어 근데 이건 테란 입장에선 애초에 싸울 준비를 했기 때문에 반길만 하죠?
네.
여기서 바로 불멸자 찍어야 돼요. 김대엽 선수도 여기서 추적자 살려주면서 시간
오.
오 잡아먹혀요!
벌고
자, 뒤로 돌아오는 병력. 오.
네, 자극제 방패가 상당히 빨라서 추적자가 해병에 상대가 안 되죠?
아.
저 충전소가 닿지 않은 범위까지 좀 나가줘야 되거든요, 병력이.
네.
그리고 막을 수 있는 양이 아닙니다.
그렇죠.
네, 먼저 이제
추적자가 터져서 시제 이재선 이번에 송곳 같은 날카로운 타이밍으로 돌파를 성공을 했습니다. 와, 병력 모으고 기다리고 있는 상대가 들어와 줬어요.
네, 김대엽 선수 입장에선 계속해서 심리전에 말리지 않았어요.
경기 좀 끝났습니다. 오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음, 확장 이후의 구간.
네. 돌리고 있어요.
어, 초반 턴은 확, 완전히 이제 이재선 선수가 일단 넘어가요.
네.
그걸 김대엽 선수가 최대한 피해를 줄이면서 맞고 역습까지 해낼 수 있느냐겠죠. 어, 들키면
근데 여기서 탐사정 나오면 많이 수상하거든요.
오, 지나가는 거 봤어요. 네.
정말 이상한 타이밍에 탐사정이 여기서 나온다는 거 이재선 선수에게 의심할 만한 여지가 정말 다분해요.
네.
어, 확인하러 가면 어?
어, 근데 확인할 만하지 않아요?
어?
너무 이상하거든요.
오.
저경로로 잘 오진 않는데, 아, 다른 곳부터.
네.
무기고까지만 볼 수 있다면 괜찮은데 무기고를 못 보고 지뢰 만약 폭사 당한 곡주, 공중에서 폭사를 해버린다 그러면 정말 큰일 나거든요.
네.
네.
무기고라도 봐야 돼요. 무기고 봐야 되거든요. 무기고 못 빼면, 못 보고
오.
어,
빼면 추가 예언자 생산 안 하기 때문에 은폐질에 떨어졌을 때
예, 못 봤어요.
어, 빌드 약, 빌드 약간 다르게 생각하고 있나요?
어떻게 볼 수가 없거든요.
네.
여기저기 나눠서 드랍하면,
아니면 떨어지기 전에
자, 내려서 하나, 둘.
자, 이게 아, 아우, 오, 야, 이거 우관 입장에서 토르는 진짜 이건 절망이죠.
자, 걸어 빼주고 피해 최소화. 아, 지금 오 킬. 육 킬. 오, 이번에도. 예, 다시 한번 취재. 네, 병력 갖추고 있는 나가는 판단 이재선.
이러면 무조건 충전소가 충전이라도 있어야 되거든요.
네, 오늘 날카로운 작전으로 좀 승리 따냈거든요.
어,
이러면 김대엽 선수도 탐사정 끌어와야죠.
어, 이런. 자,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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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자, 수리, 이거 수리 붙으면 이거 추적, 단순 추적자 소수는 답이 없습니다.
네, 지금 여기서 와, 지금 여기 병력 지금 뒤에 있고
자, 이거,
여기서 붙는 일꾼들이 끌어내고 있습니다. 뒤로 아케이드.
아, 근데 토르가 안 죽는 것 같은데요.
자, 오늘 저, 네, 오늘 오딘 돼볼 수 있나요?
야, 이거 지금 밀어붙이고 있어요.
되는 분위기죠, 이거?
네, 뚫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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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요. 야, 취재 날카로운 이 타이밍 러시 세 번에 걸쳐서 승리 따내 코드에 십육 강 올라가네요.
야, 이거 치즈! 우와! 어, 근데 이재 선수 이거 마지막 세트 못 갔으면 어쩔 뻔했죠? 이렇게 멋진 빌드를 가지고?
네, 오늘 이 날카로운 타이밍이 세 번이나 나왔어요.
그쵸. 이재선 선수가 점점 이게 심리전에서 발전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상대 프로토스 상, 선수들이 어떤 빌드를 어, 어떤 장단에 맞춰서 이재선 선수를 이제는 준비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정말 깔끔했어요.
네.